일 번 보자. 선분 에이비를 사 등분한대요. 그럼 봐봐. 원래 직선이 뭐 이렇게 있겠지? 에이비가 있어. 근데 나는 수직 이 등분만 해봤단 말이야. 그치? 그럼 이 등분을 한번 해볼까? 해보면 A에서 그어, 슉. B에서 똑같이 그어. 아, 그럼 이 만나는 점을 연결하면 얘가 뭐였어? 수직 이 등분선. 어, 그럼 내가 이 등분을 만들었지? 그치? 어, 그럼 이제 또 뭐 하면 돼? 또 에이씨와 씨비를 이 등분하면 되겠지? 그럼 똑같이 하자. A에서 슉, C에서 슉. 이 두 점 뭐해? 그어. 아, 그럼 얘가 이 등분 되겠네? 그 다음에 똑같이 씨비를 이 등분하면 되겠지? 슉. B에서 슉. 그럼 둘이 만나는 점 이어. 그럼 뭐가 돼? 얘도 수직 이 등분. 그럼 나 지금 사 등분 한 거 보이죠? 아, 그럼 어떤 원리를 쓰면 돼? 선분의 수직 이 등분선을 그으면 된다라는 거야. 됐지? 근데 물고기 같고 귀엽지? <laughs> 됐어? 이 번 볼게. 다음 그림은 직선 L에 있지 않은 P를 지나고 L과 평행인 직선을 작도한 거야. 얘가 원래 어떻게 한 거냐면 지금 내가 아는 건 직선 L이랑 P밖에 없어. 이제 얘랑 평행한 직선 M을 그리겠다는 거야. 이 그림밖에 없어. 그래서 얘가 맨 처음에 뭘 했냐면, 뭘 했냐면 P를 중심으로 하고, 그치, 컴퍼스로 원을 이렇게 그린 거지. 그때 만나는 요 점을 A다 라고 한 거야. 됐어? 그 다음에 얘를 그대로 가지고 점 A를 중심으로 P를 지나게 이렇게 그린 거야. 괜찮아? 그럼 지금까지 보면 에이피 길이, 아씨, 음, 고장난 것 같아. 지금 보면 요 에이피 길이와 에이비 길이는 길이가 어떨까? 당연히 같겠지? 왜? A에서 컴퍼스로 그린 거니까 반지름이잖아. 그럼 길이가 똑같아. 됐어, 여기까지? 그 다음에 얘가 뭘 했냐면 요 만나는 점을 B라고 한 거야. 그래서 이번엔 뭘 쟀냐면 B를 중심으로 하고 P까지 거리를 이렇게 잰 거지. 그래서 그대로 데려와서 A를 중심으로 하고 똑같이 길이를 이렇게 잰 거야. 아, 그때 만나는 점이 Q지? 아, 그래서 요 Q와 P를 어떻게 한 거야? 이은 거지. 걔가 바로 직선 M이 된 거야. 그럼 보자. 내가 아까 A를 중심으로 컴퍼스로 그렸잖아. 그럼 에이피 길이와 에이비 길이는 같다라고 했어. 근데 아까 P를 중심으로도 컴퍼스로 그렸었지. 그럼 이 반지름과 이 반지름 길이가 똑같겠네. 맞아? 그럼 옳지 않은 거 보자. 에이비 길이와 피큐 길이는 어때요? 똑같지? 아이고. 에이비 길이와 피큐 길이는 어때? 똑같지? 그 다음 비피 길이와 에이큐 길이는 어때? 똑같아. 왜? 내가 아까 B를 중심으로 하고 P 길이 재서 A를 중심으로 하고 Q까지 이렇게 잰 거지? 아, 그럼 에이큐와 비피는 똑같아. 됐어? 그 다음에 사 번 보자. 에이비피와 피큐에이가 이거 무슨 기호였는지 기억나? 이거 무슨 기호였지? 합동기호죠? 그치? 그래서 에이비피와 피큐에이를 보자. 그럼 문제에서 아까 이거 길이 똑같다며. 그치? 그 다음에 요 길이 똑같잖아. 그럼 둘이 어때? 합동이야. 무슨 합동이게? 에스에스, 에스 합동. 그럼 대응각의 크기가 똑같겠지? 그럼 여기 동글이라고 하면 여기 동글. 아, 그래서 지금 보니까 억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둘이 평행한 거야. 그럼 사 번은 맞죠? 그치? 그다음 비에이피랑 큐피에이랑 각도 같은 거 맞지? 합동이니까. 그럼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다음 삼 번 볼게. 각 변에서, 각 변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래요. 그럼 변에서 점까지 길이가 같은 거 뭐였지? 뭐였지? 각 이등분. 그치? 아까 수업 때 각을 이등분해. 그럼 여기 아무 점이랑 변까지의 길이가 어떻다고 했어요? 같다라고 했어. 기억나요? 왜? 얘랑 얘 보면 직각, 직각, 동글, 동글, 세모, 세모. 둘이 에스에이, 에스 합동이지? 그치? 어, 기억나는 친구들은 알에이치, 에이 합동이에요 라고 해도 되고. 그치? 그래서 점에서 변까지의 길이가 같은 건 각의 이등분선이다 라고 했어요. 사 번 봐봐. 그럼 이번엔 뭐냐면 직선과 원 O가 만났어. 근데 원 위의 점 중에서 직선에 이르는 거리가 같은 점을 작도하려고 한대요. 그럼 봐봐. 아까 그랬지. 변이랑 점까지의 길이가 같아? 변이랑 점까지의 길이가 같아? 그럼 뭐라고? 각의 이등분선 작도라고.
됐어? 괜찮아? 어, 그 다음 오 번. 이번엔 뭐야? 점에서 점까지의 길이가 같은 거지? 그치? 이건 뭐였지? 수직 이등분선이었는데. 아이씨, 왜 이래? 수직 이등분선이었는데 기억나? 기억, 기억나요? A랑 B가 있어. 얘를 수직 이등분 할 거야? 그럼 수직 이등분해. 그치? 그래서 여기 그었을 때 얘가 바로 수직 이등분선이지. 그래서 여기 위에 아무 점이랑 아무 점이랑 아무 점이랑 요 점까지의 길이가 어떻다고 했어? 같다라고 했어. 그래서 점에서 점까지의 길이가 같은 건 <coughs> 수직이등분선이 수직이등분선 위에 있는 점이 다 같다 그랬지? 그럼 뭘 찾으면 돼? 수직이등분선을 그으면 되겠지? 그럼 점 A, B랑 수직이등분선 그어보자. 뭐 이런 식으로 그어지겠네? 그럼 삼각형 둘레랑 몇 점에서 만나요? 두 점에서 만나. 그럼 둘레 위에 있는 것 중에 점에서 점까지의 길이가 같은 건 몇 개인 거야? 그치, 두 개. 다음 육 번. 다음 그림은 P를 지나는 원의 접선을 작도한 거래요. 접선이 뭐야? 접하는 선을 접선이라고 하거든? 접하는 직선을 접선이라고 하는데 접한다는 게 뭐냐면 한 점에서 만나는 걸 접하는 선이라 그래. 됐어? 아, 그래서 P를 지나고 원의 접선을 그린 거야. 작도 순서를 올바르게 나타낸 것을 고르라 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가 접선에서 중요한 건 원이 있고 접선이 있을 때 중심과 접선이랑 원이랑 만나는 점 있지? 이걸 우리가 접점이라고 한다 그랬어. 그래서 중심과 접점을 이으면 몇 도로 만나? 구십 도로 만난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내가 여기다 접선을 그릴 거야. 원의 이 점을 지나는 접선을 그릴 거야. 그럼 뭘 그리는 거야? 아, 오피와 오피와 수직으로 만나는 선을 그리는 거지. 수직으로 만나는 선, 수선을 그린다라는 거야.
그치? 아, 그럼 이제 해보자. 어떻게? 오피를 일단 연결해 쭉. 그럼 내가 얘랑 수직으로 만나는 선을 그릴 거지? 뭘 그리면 된다고? 수선을 그리면 된다고. 그쵸? 어, 그럼 어떻게? 이거 선 그은 다음에 긋고, 여기서 똑같이 긋고, 똑같이 긋고, 그때 이 만나는 점과 요 P를 뭐 하면 돼? 연결. 그럼 얘가 바로 뭐야? 수선. 작도와 합동해서 작도하면서 수선 증명하는 거 해줬었지? 그치? 아, 그래서 수선을 만들면 되는 거야? 그럼 몇 번이야? 오 번.